아까부터 계속적으로 제 눈에 띄신 분이 계세요. 어, 굉장히 네. 정렬적으로 입으신, 우리 빨간 원피스, 우리 혹시, 자, 오! 자, 일단 무슨 소품이 있어요? 네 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온 헬렌입니다 반갑습니다 필리핀에서, 필리핀에서 오셨습니다 아 한국에 오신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 아 십오 년 15년 됐어요. 1 5 년이요? 네. 그럼 여기 지금 누구랑 오셨어요? 혼자 오셨어요? <laughs> 아니요 저희 남편 아들 시어머니까지 같이 왔습니다. 아, 이거 아까 들고 계셨던 남자분이 남편 분이시고 아니 저희 아들이에요. 아들이요? <laughs> <아니>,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어 듬직하게 <laughs> 생겼네요. 네. 네. 아니 그러면 소풍도 혹시 일부러 태군 노래자랑 나오려고 준비를 하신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어쩌다 여기 지나가다가 산 거예요? 이거 안 <laughs> 네, 팔던데? 제가 어, 이거 일부러 여기 태 전국 노래 에이, 전국 노래 태군 노래자랑 노래차랑 어, 나오기 를 위해 말씀 똑바로 하셨는데 이게 태군 노래자랑이죠. 태군 노래차랑 나오기 위해서 어, 이 모자를 만들었습니다. 아, 일부러 만들어서 직접. 네 대박 네, 전통 네. 의상 소품. 네. 좀보여주세요호시 보호주의 보호 필리핀 호주의 있으세요? 우리 감독님 필리핀 쪽 가능해요? 어! 주대보다 된대요! 호라다다디 라우유도와스키삼이하타탄 <람쥬> <이야> <람쥬> 그럼 혹시 어떤 곡예아 yeah. <람쥬> 아름다운 강산입니다 <람쥬> <람쥬> 와 아름다운 강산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르른내 마음 나무잎 부르게 p 르게 l Puru. Never. n a 내가 있 i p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광야로 yeah, yeah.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힘만든 너 wow. 하늘은 파랗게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시바람도 불어와 부부는 간다, 이제 갑니다. 점수 몇 점이죠? 구구점 90... 나왔습니다. 아버아버 잠깐. 작... <laughs> 아아버아버 잠깐. 작... 어디 가세아버잠만요아지 아직 하세요. 안 끝났어요. <laughs> 야 아유, 아버님 지금 너무 인정이 너무 빠르신거 아닌가? 아 어차피 안된 건데 아버님 막걸리 안된 거예요. 그럼 아버님 막걸리도 막걸리인데 어차피 저희에게는 15만 원 상당의 닭갈비가 있습니다. 로한 뻘으로 가셔야 되고 요 예. 왕자가 바뀌었습니다. 자 새로운 왕자 박수 쳐 주세요, 야. 자 참, 이거 불고추 드시고 마이크 주시고 왕자의 많이 자리로. 많이. 저기요 새로운 왕자님 이것도 좀 가져가세요. 예. 아버님. 아버님. 하나 뽑아 주십시오. 와대박 춘천표 건강 매실 진행 나왔습니다. 야, 발효식 초세트. 아버님. 아버지한테 부탁 한번 주세요. 아. 야. 다음 99점을 꺾을 수 있는 참가자가 나타날지